오늘의 힘이 되는 예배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종종 재난에 관련된 영화를 보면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왜냐하면 해일이 일어나고 화산이 폭발하고 지진이 나는 것을 보면 정말 이 일이 일어나면 어떻게 하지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재난 영화에서 이런 자연재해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입니다. 항상 재난 영화에 나오는 클리셰가 있죠. 재난 그 자체보다 이기심에 탐욕에 눈먼 사람들이 더 무섭다는 그런 메시지를 주는 영화들이 많습니다. 재난보다 더 무서운 것, 바로 인간의 추악함, 인간의 어두움. 이것이 어쩌면 우리 관계에 있어서, 우리 인생에 있어서 더 큰 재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다윗은 이러한 재난에 빠졌습니다. 자연재해나 이런 재난이 아니라 정말 인간 관계로부터 오는 그런 재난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사울로부터 도망쳤습니다. 그런데 도망치다 보니까 어디로 도망쳤냐면 블레셋 가드 지역이라는 곳으로 도망쳤습니다. 그런데 이 블레셋 가드 지역은 그냥 갈 수 있는 곳이 아니었어요. 누구의 고향이었냐면 골리앗의 고향이었습니다. 골리앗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이 물맷돌로 던져서 그 쓰러뜨린 거인 골리앗의 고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윗으로 인해서 블레셋은 이스라엘에게 전쟁에서 패배했습니다. 그러니까 원수의 고향인 것이죠. 다른 곳은 다 가도 블레셋 가드 지역은 가서는 안 되는데 다윗이 그 블레셋 가드 지역까지 도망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거기에 의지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자신의 장인어른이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오는데 도망가다 보니까 블레셋 가드 지역까지 들어갔다. 여우 피하려다가 호랑이 굴로 들어간 그런 상황이 돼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곳에서 큰 재난 가운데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시편 오십육 편 일 절과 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여기서 혈육은 히브리어로 바르사라고 하는데 이것은 살, 고기 이런 뜻이에요. 다윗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고기 덩어리가 나에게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모든 사람들이 다 적이 되어서 자기를 공격하려고 할 때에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사람이 내게 어찌하랴, 고기 덩어리가 내게 어찌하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크고 위험한 상황 가운데서도 또 아무리 큰 거인이 다윗 앞에 설지라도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떤 사람도 고깃덩어리와 불과하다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정말 사람들 때문에 두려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갑자기 배신하는 사람도 있고, 갑자기 돌변해서 화를 내는 사람도 있고, 또는 어 그냥 처음부터 나를 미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생각할 때에 우리의 마음이 위축되기도 쉽고 또 두려울 수 있는데, 이 두려움을 이기는 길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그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두려움을 이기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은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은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Oh, God is the strength of my heart. God is the strength of my heart. God is the strength of my heart, my portion forever. God is the strength of my heart. God is the strength of my heart. God is the strength of my heart, my portion forever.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를 의지하리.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아멘.